팔월 팔일 오후 다섯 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밸런서 보도록 할 텐데 지금 실물 자산 코인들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이 지금 계속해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운스빗, 펜들, 타이코 같은 이런 실물 자산 코인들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런데 밸런서도 이제 실물 자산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폭등이 나오기 전에 오늘 얘가 안 올랐죠. 다른 것들은 많이 오르고 있는데, 네, 그리고 지금 엘릭서 같은 경우에도 같은 그룹의 실물 자산 코인입니다. 얘도 최근에 많이 올랐어요. 그러면서 앞으로 더 갈 것 같기도 하고, 그러고 그래서 밸런스를 좀 더 보도록 하게 되면 지금 여기를 뚫어야 돼요. 여기 하늘색 저항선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서 이백사십일 선 뚫, 최근에 이제 이백사십일 선을 찍고 내려왔는데 다시 한번 이런데 가격 이런 곳에서 다, 담아가는 거 괜찮습니다. 확실한 거는 이제 여기 저항선 위로 캔들이 올라왔을 때가 베스트긴 하겠죠. 그리고 육십일 선까지도 떨어질 수는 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라고, 여기까지는 추가 매수 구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천육백 원 초반부터 천오백 후반까지 네, 추가 매수 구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지금 가격대부터 모아가시는 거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어디까지 노려볼 수 있냐 보게 되면 일단 여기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 상승 추세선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보게 되면 현재는 이제 일반 차트로 봤을 때 삼천구백팔십 원, 삼천구백팔십 원인데 그렇게 된다면 현재 가격으로부터 한 백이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되겠네요. 그리고 요거를, 여기를 이제 뚫고 올라갈 건지 아니면 찍고 내려올 건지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그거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까지 노려볼 수 있다. 한 사천사백 원 구간, 사천사백 원 구간 보게 되면 한 백오십 퍼센트 되거든요. 백오십 퍼센트. 네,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솔브 프로토콜 비트코인 연계된 실물 자산 수익 토큰 출시, 실물 경제 사이클 on-chain으로라고 기사가 하나 나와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보게 되면 솔브 프로토콜이 아발란체 블록체인 상에서 수익 창출하는 비트코인 토큰을 출시했다. 이 토큰은 실물 자산, 실물 자산에 기반한 수익 기회를 제공하며 특히 기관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비트코인 활용 방안을 제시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보게 되면 이번 솔브 프로, 이번 프로젝트는 솔브를 포함해서 아발란체, 밸런서, 밸런서가 나와 있죠. 그리고 엘릭서 나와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밸런서 주목해 봐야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차트 실시간으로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공유 받아 보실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밸런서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상담해 드리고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이런 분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원하는 코인 차트 분석 계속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이런 것들 많죠. 제가 계속해서 최근에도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알려드렸었습니다.
십월 육일 비트코인 가격을 좀 보도록 할 텐데 지금 이제 바이낸스 비트코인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여기 육십일선 밑으로는 떨어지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육십일선, 이동평균선 육십일선 위에서 정확하게 다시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상승 추세선 위로 다시 올라왔어요. 보시게 되면 그쵸? 여기 상승 추세선을 다시 올라와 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위에 버티고 있습니다. 여기 밑으로는 웬만해선 안 빠지는 게 좋아요. 지금 빠질랑 말랑 하고 있는데 보시게 되면 한 시간 차트로 봤을 때 여기서 지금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야, 다시 여기로 빠지게 된다면 이런 데까지 다시 조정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한 시간 차트로 봤을 때 십일만 오천이백 달러까지, 십일만 오천이백 달러 근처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여기 밑으로 빠지게 되면 이동평균선 한 시간 못해도 이십일선은 웬만해선 지켜주면서 올라오는 게 좋습니다. 이동평균선 한 시간 차트로 봤을 때 이십일선은 지켜주면서 올라오는 게 좋다. 그러면서 일봉으로 봤을 때, 일봉으로 봤을 때 여기, 여기 분홍색 추세선 보이시죠? 여기를 찍고 내려가는지 아니면 뚫고 올라와서 여기 위로 캔들이 올라오는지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계속 제가 비트코인 시장은 제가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위험 신호가 뜰 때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한번 빠지게 되면 네, 알트코인들은 많이 조정을 받기 때문에 비트코인 차트를 굉장히 실시간으로 잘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업비트 차트를 좀 보게 되면 업비트 차트랑 좀 달라요. 바이낸스 차트랑 환율 때문에 좀 다르기 때문에 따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하늘색 추세선 보이실 겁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네, 그러면서 여기를 뚫고 올라가야 돼요. 하늘색 선을 뚫고 올라가야 된다. 지금 삼각수렴입니다. 보게 되면 이거 여기서 막히면 삼각수렴이에요. 그러면서 삼각수렴 막히게 되면 다시 육십일선 근처까지 내려올 수 있다. 일억 오천사백만 원대까지 여기 일억 오천사백만 원을 잘 지키는지 못 지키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떨어지더라도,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아시겠죠? 이십일, 육십일선, 육십일선 못 지키게 된다. 그럼 난리가 납니다. 막 이런 데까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런 데까지 아시겠죠? 그렇다면 이런 데까지 떨어지게 되면 일억 사천오백만 원대거든요. 일억 사천오백만 원대 여기까지 떨어지게 된다면 알트코인들 엄청 많이 빠질 겁니다. 아시겠죠?